전국에 계신 내담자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일상생활 속 안전한 심리상담 정착을 위한 반디 수퍼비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캐스터 형아쌤, 옆에는 해설을 맡아주신 서원쌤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원쌤, 제가 선물 드릴게요.
응? 웬 선물인가요? <laughs> 음, 음, 맞아요.
반디 수퍼비전이 위기 끝에 새롭게 시작했잖아요.
음.
앞으로 함께 해주기로 하셨으니까 제가 잘 부탁드린다는 의미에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에요. 좋은 교육 해주셔서 오히려 제가 감사하죠. 음.
앞으로 백 회 될 때까지 잘 부탁드립니다.
네? 어, 그, 그, 그건 노- 노예계약 아니에요?
<laughs> 에이, 그럴 리가요.
음.
어쨌든 약속하신 거죠?
어, 이- 이렇게 어물쩡?
아유, 넘어, 넘, 넘, 넘어가요, 넘어가요, 넘어가요.
음, 뭐 그래요. 그나저나 선물이 뭔가요? 음,
선물, 자, 여기 있습니다. 마이쮸.
마이, 마이쮸?
라포 형성에는 또 마이쮸만한 게 없다 들어가지고 제가 힘들게 구해왔어요. 이거 아무도 주지 말고 서원쌤만 드세요.
선물이라고 해서 기대하게 해놓고 마이쮸 세 개 주는 사람이 어딨어요. 그리고 라포 형성이 목적이면 번지수를 잘못 찾으셨죠. 라포 형성은 하리보인데.
아이, 하리보라뇨.
음.
요즘 애들은 하리보보단 마이쮸예요.
아유, 한참 잘못 알고 계시네. 하리보가 진리죠.
아휴. 자, 이렇게 상담에서도 그 상황과 맥락에 맞는 도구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상담사 도구를 이용하는 상담사 중계를 준비해봤습니다.
뭐야, 지금 이거 얘기하려고 나 이용한 거예요?
자, 상담사 측 보고 오시죠.
음.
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서 근무 중인 상담 경력 일 년차 D입니다. 네, 사실 지금 올 내담자가 말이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어떻게 시간을 보내야 될지 벌써부터 고민되네요. 비장의 무기를 가지고 왔으니까 한번 힘내보겠습니다. 파이팅!
오, 비장의 무기 상담 도구를 얘기하는 거 본데요?
네, 아무래도 내담자가 말이 없는 편인 것 같은데 이럴 때 상담을 보조할 수 있는 도구 이런 매개체를 활용하는 거 좋습니다.
상담사가 자신감이 있어 보여요.
음, 어떤 도구를 준비했을지 기대되네요. 좋아 보이면 나도 사야지.
네?
아, 다 돕고 사는 거잖아요.
어...
소개요? 그런 거 없는데. 이름은 오, 열다섯 살요. 몰라요. 엄마가 가라고 해서 왔어요.
어우,
하, 뭔가 인터뷰가 뚝, 뚝 끊기네요.
상담자가 어떤 부분에서 걱정을 했는지 알 것 같아요.
그러게요.
음.
단답형으로 대답하는 사람하고 대화하기 진짜 힘들잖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상담해야 될까요?
내담자가 방어적인 건지 어떤 다른 이유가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방법을 단정할 수는 없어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만 단답형 내담자와 어떻게 시간을 채워갈지가 이번 상담의 핵심이 되겠네요.
단답형 내담자와 상담 도구 상담사, 과연 어떤 결과가 이어질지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음.
그럼 상담 시작할까? 오늘 안 늦었다, 그치? 저번 시간엔 오 분 늦었었는데.
버스가 퇴근 시간이라 가지고.
아, 많이 밀렸지? 그러면 오늘은 어떻게 안 늦을 수 있었을까?
지하철.
아, 그렇구나. 지하철이구나. 그치, 그치. 지하철 타면 안 늦지.
네.
어, 오늘은 무슨 얘기 해볼까? 생각해온 거 있어?
별로.
아, 별로 없구나. 음, 그렇구나.
역시 쉽지 않네요.
오히려 보고 있는 제가 오금이 저리거든요.
그러니 상담자는 오죽하겠어요.
음.
지금 상당히 곤란할 거예요. 조바심이 날 수도 있고 침묵을 견디는 훈련하지 않은 상담자라면 더더욱 그럴 겁니다.
음? 침묵을 견뎌요? 아, 그래도 상담이라는 게 말하는 건데 어떻게든 침묵을 깨야 하지 않나요?
음, 꼭 그렇지 않아요. 어떨 때는 몇 마디 말보다 값진 침묵이 있을 수 있어요.
오, 침묵이 값지다. 예를 들면 어떤 때일까요?
음, 내담자가 진지하게 생각을 정리하고 있는데 상담자가 계속 떠들면 집중이 깨지겠죠.
음,
한마디 말보다 지그시 쳐다보며 마음 전해주는 게 내담자에게 더 큰 울림이 될 때도 있겠고요.
음, 그렇군요.
아무튼 상담자는 상담 시간에 침묵을 견디는 연습도 해야 합니다. 음, 그런데 상담 초반부터 저렇게 침묵할 때는 그 침묵한 이유라도 얘기를 해줘야... 갑, 갑자기 왜 마- 말이 없으세요?
아니, 뭐, 침묵 견디는 연습하셔야죠. 상담사가 다 한다면서요.
지금은 상담 아니고 중계잖아요. 오디오 비면 사람들 다 나가요.
와, 조회수 걱정까지 해준다고?
어, 그럼 오늘은 선생님이 우리 오랑 하려고 재밌는 거 가지고 왔거든? 이거 같이 해볼까?
재밌는 게 뭔데요?
기대해.
드디어 비장의 무기 나오나 본데요?
어, 기대되네요. 아, 괜찮으면 나도 바로 사야지.
어, 사- 상담사 선수가 자신감 있어 보여서 더 기대됩니다. 아, 뭘까요?
음.
짜자잔! 여기 뭐라고 써져 있는지 읽어볼래?
감정카드.
음, 감정카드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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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새로운 게 나올 거라 기대했는데 아니었네요.
아, 감정카드. 감정카드라뇨. 이 시점에서 감정카드는 적절하지 않아 보입니다.
어, 왜요?
음, 감정카드는 내담자의 감정 접촉을 돕고 접촉한 감정을 언어화하기 위한 도구예요.
아, 그러니까 정서적 작업을 하기 위한 보조도구라는 말씀이시죠?
음. 네, 이런 정서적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라포 형성이 되어 있어야 하는데 지금 상담자와 내담자는 라포가 잘 형성된 것 같진 않아 보이거든요.
역시 마이쮸를 줘야 될까요?
아, 아까부터 마이줄에 라포 형성을 하리보라니까.
상담에서 감정은 정말 중요하거든. 근데 오는 아직 감정에 대해서 말을 잘 못하는 것 같아서 이런 거 준비해봤어.
아,
여기 카드 있잖아. 여기서 오의 지금 마음을 잘 나타내는 거 딱 세 장만 꼽아볼래?
또 귀찮은 거 하려나 보다.
엄청 많이 해봤어요. 학교에서도 하고 초등학교 때도 하고. 아, 근데 재미없었어요.
피곤한, 귀찮은, 지루함 뽑았네?
네.
그래, 귀찮고 졸리구나.
네.
어, 그러면, 음, 지금 이거 뽑고 나니까 기분이 어때?
없어요.
어? 뭐가?
기분이 없다고요.
아, 기분이 없구나. 그럴 수는 없는데.
어, 저거 보세요. 분위기가 오히려 더 이상해졌잖아요.
상담사 선수 곤란한 게 여기까지 느껴집니다.
어, 그리고 해보면 아시겠지만 감정카드 작업 핵노잼이에요. 자발적이지 않은 내담자한테는 더더욱이요.
아까 인터뷰 보니까 상담 자체를 그냥 여기저기에서 많이 받고 있어 보였죠?
네, 맞아요. 이미 상담은 재미없는 거라고 확신한 것 같아요.
아, 어? 어, 뭐죠? 상담사 선수 지금 새로운 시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어, 그럼 우리 이번엔 이거 해볼까?
이번에는 과연 전세를 역전시킬 수 있을지?
짜잔, 이게 뭐게?
아, 저게 뭐죠? 목각 인형 같은데요?
아, 맙소사.
<laughs> 방금까지 분위기가 최악이라 생각했는데 아니었네요.
음.
땅 파고 지하실로 들어갑니다.
아, 상담자 지금 미칠 노릇일 거예요. 마음이 아프네요.
저 목각 인형은 지금 무슨 의도로 쓰는 걸까요?
글쎄요, 상담자 마음 좀 들어볼까요?
그러게요. 하, 제가 이 상담 너무 막막해서 아는 선배한테 물어봤거든요. 상담 시간에 재밌게 할 만한 상담 도구 있냐고요. 분명히 감정카드 쓰면 감정 접촉도 잘 되고 표현, 역동 이런 거 팡팡팡 터진다고 했는데 그것도 선배가 알려줬어요. 저번에 상담할 때 써봤는데 애가 정말 재밌게 했다면서 추천하더라고요. 근데 안 되네요. 뭐가 문제지?
눈앞에 내담자가 아니라 효과적인 상담 도구를 쓰고 있으니 문제죠.
상담사 선수에게 이 상담이 어지간히 힘들었나 봐요.
음,
멘붕에 빠지면 저렇게 되잖아요.
음,
뭐라도 좋으니까 어떻게든 빨리 해결만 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
음. 네, 저건 뭘 좋아할지 몰라 다 준비해봤어 이런 느낌인데요. 차라리 방금 감정카드로 귀찮고 피곤하고 졸린 상태가 나왔으니 그걸 더 물어보는 게 어땠을까 싶습니다.
오, 그래도 내담자가 목각 인형에 뭔가 했습니다. 어, 볼까요?
음, 음.
이거 봐. 이렇게 팔도 발도 쭉쭉 늘어난다?
네.
이거를 지금부터 꾸며볼 거야. 선생님 이 인형으로 오를 만들어 볼 테니까 오는 선생님 만들어 보자. 알았지? 아, 그냥 점 네 개 찍었네.
눈, 코, 입.
음, 혹시 선생님 잠깐 물 좀 마시고 와도 될까?
네.
아, 상담사 선수 경기장을 이탈합니다.
차라리 잘했어요. 보는 저희도 숨이 막히는데 본인은 오죽할까요?
우는 거 아니겠죠?
그건 아니지만 자꾸 헛스윙한 느낌이라 속상할 겁니다. 음.
차라리 물 한 잔 마시면서 진정하고 왔으면 좋겠네요.
음. 아, 돌아왔네요. 어, 근데 저거 뭐지? 무슨 종이를 들고 왔는데요.
우리 이걸 색칠해 볼 거야.
이건 뭔데요?
만다라라는 건데 나의 내면을 볼 수 있는 문양 같은 거야. 같이 색칠하면서 이야기해 볼까?
<laughs> 아, 이거 이제 색칠 공부로 넘어갔습니다.
아이고, 이 사람아. 지금 상담에 대한 판단력도 자신감도 잃어버렸어요.
이거 저거 되다 보면은 언젠가는 얻어 걸릴 거라고 생각하는 걸까요?
음. 어, 그건 모르겠지만 좀 도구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아, 정말 색칠만 했구나. 어, 오늘 혹시 상담 시간에 하고 싶은 거 없어?
딱히.
아, 그렇구나.
저건 뭐예요?
어? 아, 저거 어제 상담했던 애가 놓고 간 건데 거짓말 탐지기 장난감이야.
어, 티비에서 봤는데.
그래? 나도 한번 써봤는데,
진짜 못 견딜 정도로 아파요? 궁금했는데.
어, 나는 그 정도는 아니더라고. 어, 오야, 그러면 이건 어때? 그림을 보고 이야기 만들어 보는 건데 이거 해볼까?
아,
이것도 별로야?
어, 아니에요. 주세요. 해요.
응, 그래.
아, 저거 뭔가요?
음.
아, 상담사 선수 상담의 판도를 바꿀 상황이었는데 헛스윙을 날립니다.
음. 아, 너무 아깝습니다. 내담자가 이 상담에서 처음으로 흥미를 표현했잖아요.
어.
아, 저거 가지고 놀면 되지 왜 보드게임을 따로 꺼내고.
저 정도면은 거의 거저주는 거거든요.
음, 아무래도 상담자의 경직이 보입니다. 상담사 인터뷰 보고 와야겠는데요.
네? 그건 상담 도구가 아니잖아요. 저건 그냥 장난감이죠. 당연하죠. 저거 좀 뭐랄까, 경박하잖아요. 그리고 괜히 저런 거 썼다가 다치면 어떡해요. 이 시간은 상담 시간인데.
아, 장난감을 상담에서 쓰지 말라고 누가 그랬나요? 친해질 수 있으면 윷놀이를 하든 춤을 추든 뭐라든 해야죠.
저런 걸 사용하면 상담의 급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나 봅니다.
오히려 저런 인식이 상담의 급을 떨어뜨립니다. 거짓말 탐지기가 뭐가 어때서요?
어, 소원이 찌릿찌릿하니까.
아니, 그게 뭐야. 상담의 첫걸음은 내담자와 친밀감을 쌓고 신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에요. 거기에 도움되겠으면 다 상담 도구죠.
상담사 키트라고 써져 있어야만 상담에서 쓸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네, 저거 너무 다친 사고입니다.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는데 아깝습니다. 하, 너무 아까워요.
아,
음.
선생님, 오십 분인데요.
어? 어, 응. 그럼 오늘 상담 마칠까?
네.
오늘 상담 어땠어?
좋았어요.
어, 선생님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거 준비해 놓을게. 우리 다음 주에 보자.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그래야 빨리 끝나요. 별로였다고 하면 뭐가 문제였는지 계속 물어보거든요.
졸렸어요. 집 가서 게임하고 싶어요.
망한 것 같아요. 그쵸? 나름 준비 많이 한 건데. 네, 사실 이번 주 주말에 상담 도구 워크샵 있거든요. 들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역시 들어야겠어요. 네, 그거 들으면 도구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살 수 있거든요. 완전 이득이죠. 다음 상담은 꼭 성공하겠습니다.
네, 여전히 상담 도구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한 채로 오늘 경기 마무리됩니다.
음, 아마 저런 태도라면 그 어떤 도구를 써도 제대로 상담이 안 됩니다.
어우, 이거는 꽤나 확고하게 말씀하시네요.
음, 사실 다양한 상담 도구들이 참 많이 개발되고 판매되고 있어요. 이런 도구들의 활용에 대해 깊이 고민하고 치료적 의도를 가지고 맥락에 맞게 적절하게 사용한다면 매우 강력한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도구 자체는 아무 문제가 없군요.
네, 오히려 좋은 도구들이 많이 앞으로도 개발되면 좋겠죠. 그러나 상담자가 이런 도구들을 활용하는 것과 의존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지금 상담사 선수는 의존했던 거죠.
음, 네. 상담 도구는 요리사의 칼과 같아요. 요리사가 좋은 칼을 찾는 건 좋지만 또 좋은 칼만 찾느라 요리 연습 안 하면 뭐예요? 라면밖에 못 끓이겠죠.
하, 상담에서 가장 중요한 도구는 상담자다. 뭐 이런 말이 떠오르네요.
맞아요. 이러니 저러니 해도 상담은 상담자와 내담자의 관계 속에서 일어난 치유의 과정이니까요.
네, 그럼 오늘의 상담 한 줄 평 부탁드립니다.
도구만 본다고 내담자 마음이 열리진 않는다.
네, 저는 치트키는 솔플에서만 가능합니다. <laughs> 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경기 마치겠습니다. 전 국민이 안전한 심리 상담 받는 그날까지
상담자도 내담자도 알아야 한다. 반짝반짝한 상담 되세요.
반짝반짝한 상담 되세요. 저희가 힘들게 구해왔어요. 아무도 주지 말고 서원쌤만 드세요.
<laughs> 너무, 아, 너무 웃겨갖고 뭐라고 못하겠어.
음, 내가 지금 어, 너무 깐, 깐족돼.
음.
난 지금 이거에 부족함이 없는 거야 지금.
<laughs> 그러니까.